겜알입니다. 프라시아 전기 제가 사십이 레벨까지 올리면서 느꼈던 알짜 팁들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잠깐 집중해 주시길 바래요. 첫 번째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명중게임, 명중에 의한, 명중을 위한 명중게임이고요. 에피소드 오 전지역 클리어 명중 커트라인은 최소 백이십오에서 백삼십입니다. 사십오 레벨 사냥터를 가기 위한 명중 최소 커트라인은 백오십에서 백육십입니다. 명중 세팅하시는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강화 진행 성공 시 명중이 붙는 희귀 방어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바지에 스킬 명중이 붙고요. 망토에 스킬 명중이 붙습니다. 따라서 요구하는 에피소드 오나 아니면 사십오 레벨까지 가려면 우선적으로 강화를 해야겠죠. 다음으로 강화 진행 시에 명중 옵션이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장비입니다. 무기는 근거리, 원거리, 마법 명중이 올라가게 되고 추가 옵션으로 스킬 명중이 올라가게 됩니다. 반지는 강화 단계마다 명중이 올라가게 되고요. 귀걸이도 마찬가지로 스킬 명중이 올라가게 됩니다. 팔찌도 마찬가지로 레벨업당 강화 단계별로 명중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파벌 우호도가 열리는 레벨은 사십오 레벨이니까 우호도에 관련해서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쭉 레벨업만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추종자 학습서와 관련된 퀘스트가 나옵니다. 이 추종자 학습서 열 개 구매하라는 퀘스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거는 사십오 레벨 우호도가 나온 다음 구매가 가능하니까 그때까지는 무시하시고 그냥 레벨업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종자 관련해서 할 얘기가 좀 많은데요. 추종자가 좀 중요하기도 하고 여러가지 옵션들과 내용들을 담고 있어요. 먼저 추종자를 얻는 방법입니다. 각종 임무나 업적, 상점, 예를 들면 파벌 상점이나 결사 상점, 캐시 상점에서 추종자를 획득할 수가 있고요. 제전 등에서 다양한 경로에서 각 추종자의 계약 인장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대략 추종자당 이십 장의 계약 인장을 획득하게 되면 해당 추종자를 획득할 수가 있게 됩니다. 추종자 등급에 따라서 최대 성장 가능 레벨과 파견 시의 작업 가능 시간이 다르게 적용이 됩니다. 추종자의 능력은 파견단에 등록해야만 적용이 되고요. 해제 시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추종자를 클릭했었을 때 파견단에 등록이 되어야만 능력치가 적용이 되고 이거를 해제해서 다른 추종자로 변경하게 되면 능력치가 적용이 안 됩니다. 다만 추종자 효과는 또 다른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유만 하고 있다고 적용되지는 않는다는 얘기고요. 활성화된 추종자 효과와는 다른 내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활성화된 추종자 효과는요, 계정 내의 모든 캐릭터한테 전부 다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웃긴 사실은 추종자는 다른 스탠더에게, 그러니까 다른 유저에게 공격당할 수가 있고요. 추종자가 사망했을 경우에는 페널티가 또 적용이 됩니다. 이때 채집지로 파견된 추종자가 공격을 당해서 사망했을 경우 채집한 자원 중에 일정 수치의 자원이 약탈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종자가 사망 시 각 추종자별로 부활 대기 시간이 적용이 되고요. 골드를 소모할 경우에는 즉시 부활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적대 결사라든가 아니면 나를 피케이 했다던가 어떤 형태로든 그 사람이 추종자를 찾아서 계속적으로 괴롭히면 필드상에서 눈에 띈다라고 한다면 계속 죽여가지고 자원 손실을 일으킬 수가 있겠죠. 이렇게도 복수가 가능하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내 추종자도 죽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의뢰 진행 시에 마을에 있는 파란 퀘를 동시에 하는 게 좋습니다. 지도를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파란 퀘스트가 있을 거예요. 각 마을마다 있는데 이 파란 퀘스트가 뜨는 거는 본인의 적정 레벨의 파란 퀘스트가 뜨게 되거든요. 이때 파란 퀘스트가 없는 마을은 본인보다 레벨이 상당히 낮은 곳이니까 피하는 게 좋습니다. 경험치만을 위해서라면 의뢰 퀘스트 경험치 보상이 좋습니다. 어, 마을에서 보게 되면 사냥터에 의뢰 퀘스트가 있을 거예요. 거기에는 아이템이나 제작 아이템이나 골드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경험치만 받는 것도 레벨업에는 보상이 좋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낮은 레벨 사냥터보다 그 사냥을 쭉 해오다 보니까 낮은 레벨 사냥터보다는 동렙 또는 일에서 이 레벨 사냥터가 더 높은 것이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체감상 빗맞음이 삼십 퍼센트 정도 이상 뜬다 라고 한다면 몹 레벨을 한 단계씩 낮춰가면서 사냥터를 결정하시면 되겠고요. 적중도가 명중이 높다 라고 한다면 다소 높은 곳에서 사냥하는 것이 경험치 면에서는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경험치가 적은 몹들을 많이 잡는 것보다 센 거를 하나 잡는 게 프라시아 전기에서는 경험치상에서는 시간당 효율이 좀 더 좋더라고요. 자, 다음입니다. 토벌 임무는 사십삼 레벨에 오픈됩니다. 우호도 시스템은 사십오 레벨에 오픈이 됩니다. 다음으로 다들 아시겠지만 검은 칼은 지역마다 다른 심연석이 나옵니다. 본인 제작 장비마다 어떤 색의 심연석인지 확인해서 캐야 됩니다. 하지만 칼 꽂았다고 온전한 심연석이 백 퍼센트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체감상 삼, 사십 퍼센트 정도로 느껴지니까 왜 안 나왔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심연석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작 단계에서 검은 칼 일 단계에 두 개를 넣어야 이 단계 한 자루가 나오게 되고, 검은 칼 일 단계 네 개를 넣어야 삼 단계 한 자루입니다. 검은 칼 이 단계 가지고 검은 칼 삼 단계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검은 칼 일 단계 가지고 이 단계와 삼 단계를 만드는 거니까 전부 다 이 단계로 만들어 두지 마시고 결사가 모였을 때에는 삼 단계를 풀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법 부여입니다. 희귀장비 이상의 아이템에 마법 부여를 진행하고 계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마법 부여를 통해서 치명타를 전부 다 지금 집어넣은 모습이죠. 이렇게 마법 부여를 집어넣게 될 텐데 희귀장비 이상의 아이템에 마법 부여를 진행했을 경우에 삼 퍼센트 확률로 희귀 마법 부여가 됩니다. 어, 혹시 틀리면 댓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지만 이때 첫 마법 부여 시에는 무조건 고급 등급이 돼요. 그러니까 마법 등급을 최소한도로 노리려면 최소 두 개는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희귀 마법 부여 이후에 다시 마법 부여를 진행을 해도 희귀 상태는 유지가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마법 부여를 진행을 해서 고급 등급에서 희귀 상태로 올라갔을 때 희귀 상태에서 다시 마법 부여를 할 수 있다. 다만 고급으로 떨어지지 않고 희귀 상태에서만 마법 부여가 계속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희귀 마법 부여된 장비를 강화하다가 깨지게 되면 십 단계 이상 강화했을 경우에 깨지게 되죠. 깨지게 되면 마법 부여는 흔적으로 남게 됩니다. 자, 이렇게 도살자 각인의 돌 흔적이라고 해가지고 마법 부여가 흔적이라는 걸로 떨어지게 돼요. 장비는 날아가지만 마법 부여는 흔적이 됩니다. 그리고 이 흔적은 다른 장비의 마법 부여로 그대로 마법 부여를 옮길 수가 있다. 이게 바로 마법 부여 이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흔적이 된 마법 부여는 다른 장비의 옵션을 이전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플러스 강화 장비는 좋은 옵션을 노리는 게 방법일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때 주의할 게 있는데 이때 흔적 아이템으로 전환된 장비와 동일한 장비 아이템으로만 이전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무기를 강화하다가 흔적이 된 마법 부여는 무기에만 마법 부여가 이전이 된다는 얘기고요. 방어구를 강화하다가 날아간 마법 부여 같은 경우에는 방어구에만 이전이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흔적 아이템과 장비의 마법 부여 등급이 최소한 같거나 흔적 아이템의 등급이 더 높아야 합니다. 결국에는 희귀 이상 그리고 마법 부여가 최소한 동급이거나 흔적보다 등급이 더 높아야만 가능하다라는 얘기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창고에 재료템이 있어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일반 재료는 우측 제작 탭에서 즉시 제작이 가능한데요. 무슨 얘기냐면 점 세 개가 있어요. 아이템 이름이 있고 오른쪽에 여기 점 세 개가 이렇게 있을 텐데 이 점을 눌러보게 되면 즉시 제작이라는 게 여기 왼쪽 편에 튀어나옵니다. 계속 탭 이동하시면서 재료 아이템 제작했다가 뭐 목재라든가 유리라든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아이템을 제작할 때 완성품에서 이 점 세 개 누르게 되면 즉시 제작이 가능해진다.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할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 제작하실 때 혹시 그냥 제작하셨나요? 제작도 하다 보면은 골드가 들어가요. 물론 지금 골드가 우리가 부족한 게 아니기 때문에 중요성을 많이 못 느끼고는 있긴 한데 나중에 가면 이 골드에 대한 쓰임새가 상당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골드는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아끼는 게 좋고, 창고, 인벤토리 이런 것들 생각보다 비용이 좀 많이 비싸죠. 확장하려면 아끼는 게 좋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왜 이 얘기를 하냐, 아이템을 제작할 때도 골드가 들어갑니다. 골드를 영 퍼센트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자신이 속한 결사가 점령한 영지 또는 영지의 마을에 있는 제작 장인을 이용할 경우 세율이 영 퍼센트로 감면이 되니까 대량 제작 시 골드를 아끼고 싶다면 결속 귀환 후 제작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느 정도 비용이 차이냐면 일반 제작 장인으로 갔을 때 세율이라는 게 적용이 됩니다. 여기에서 볼 때는 세율 삼십 퍼센트가 적용된 모습이죠. 각자의 서버마다 세율은 다 다를 거예요. 그러니까 제작 장인에 갔을 때는 세율이 삼십 퍼센트 적용이 돼서 아이템 하나 만드는데 사십팔만 칠천 원. 물론 이거는 전설이긴 합니다만 예를 들어서, 그리고 일반 제작 장인에 가서 레벨 이의 대장간을 갔을 때 결사에 있는 대장간을 이용했었을 때 영 퍼센트로 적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대략 십일만 원 정도의 골드를 아낄 수가 있다. 아이템 하나당. 물론 등급에 따라서 골드는 좀 좀 낮아지긴 마련인데 우리 하루에 공원을 위해서, 아퀴 강화를 위해서도 아이템 많이 만들고 많이 갈잖아요. 그게 커질 수도 있다. 결사에서 진행하는 게 좋겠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십이 레벨까지 진행하면서 느낀 팁들 쭉 한번 알려드렸는데요. 혹시라도 이 내용 중에서 이 외의 내용은 저도 공부를 좀 해야 되니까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나만의 팁이 있다, 이 정도는 공유해도 되겠다 하시는 팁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고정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프라시아 전기 즐거운 노가다, 즐거운 오토 사냥 하시길 바라면서 득템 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각종 게임에 대해서 팁들이나 공략 등 올릴 예정이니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시 만나요. 고기요.